형 45원에 물련 45원까지 긁어줘. 왜? 얼만데? 야, 이거를 왜 사? 어? 이벤트를 대놓고 하는데 하루에, 그것도 하루에 사람들이 플레이하는 시간이 50%가 늘었잖아. 이거 매입하는 순간 바보지. 지호 형은 번영의 땅이 뭔지도 모르더라. 여길 왜 가 이러더라. 우리 무소과금의 희망인 곳이야, 번영의 땅. 진짜 우리 캐릭을 번영시킬 수 있는 곳이야. 이게 모리온을 사재 끼기만 한 형들은 몰라요, 우리 마음을. 캐릭의 인생을 번영시킬 수 있는 진짜 번영의 땅이에요. 이제 이것도 돌려가지고 이중 피해를 챙기고 싶긴 하네. 그래, 지금 물약이 막 빳빳한 건 아니니까 돌려보자. 뜰 것 같아. <laughs> 괜히 돌렸나? 우리 저장은 해놨으니까. 물약이랑 이중 피해 노리자. 우리 44개나 있어요. 오늘 패키지 샀잖아? 싸게 가자. 마지막 주 이중 피해. 까비. 가운데 줄 방어도 타협 볼만해. 오, 까비. 아, 개 아깝다. 이거 회복량이 아니어도 이중 피해였으면 그냥 썼을 것 같아. 10개 만에 벌써 맛봤어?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건가? 제발요? 그래도 영인 룬 조각이니까 돌릴만 하거든? 아, 이것도 아깝다. 왜 이중 피해 저항이 자꾸 뜨냐? 이중 피해로? 이중 피해가 잘 안 뜨긴 하나 보네. 이건 멈춰야지. 회복량이 아니라 회복률이긴 한데 이건 멈추는 게 맞지 않아? 아니, 이걸 돌려야 돼. 이걸 이중 피해를 땡겨야 돼. 무기 피해보다 이중 피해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모리온이랑 다이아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. 근데 또 한편으론 또 띄울만해. 왜냐하면 모리온이랑 이게 싸단 말이야. 아까 물려있는 애 누구라고? 45원까지 매입해줄게. 누가 매입했네? 가자. 조금만 돌려보자. 레이스지. 혹시 모르니까 우선 저장. 이중피해 무기피해 노리자. 이중피해 뭐 근거리 회피도 만족할 것 같아. 무기피해보다. 갈게요. 32바퀴. 아, 이중피해 떴으면 한 큐에 끝난 건데. 무기피해. 오늘 무기피해 뭔가 좀 잘 뜬다. 가비. 별로야. 오늘 맥스옵이 좀 옵션 오늘 좀 잘 뜨는 것 같은데? 아, 아깝다. 우리 이중피해 만땅 봤어. 그래도 18개.
아, 아까비. 꽂힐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뭔가 옵션이 꽂힐 것 같은 느낌이에요. 10발. 잠깐만. 자, 이중 피해는 평타 기반이라고 보시면 돼요. 다섯, 여섯 발? 형 꽂힐 것 같은데? 형아? 형아? 두 발? 이거 안 쓰지. 아, 근데 골드가 없네? 아, 충전하면 안 되는데. 사장님, 오케이. 가자. 42. 아우, 싸. 아, 왜 그래? 저거 돌리는 것보다 장비 만드는 게 무조건 확실한 spec up이거든요. 요 골드를 마련하자. 그리고 아티팩트. 또 오케이. 야, 그래도 5천만 골드를 마련했대, 여태까지. 그냥도 제작되나? 왜냐면 아까 사둔 게 많거든? 그러네. 아, 30개 안 되네. 30개. 이걸로 끝낼 수 있지 않을까? 저번에 돌리던 가격에 생각하면은 지금 겁나 싸게 돌리고 있는 것 같긴 해요. 갑니다. 30발. 슛! 이중 피해랑 무기 피해. 그게 베스트. 멈출 수 없지. 이중 피해 노린다. 그냥 이 상태로 만땅 나왔으면 써야지. 이중 피해. 이중 피해. 야, 근데 위에 스탯도 잘 안 붙네, 생각보다. 이중 피해. 무기 공격력, 무기 피해 아니어도, 아, 근데 무기 피해 맞지. 이중이랑 무기 피해로 보자. 물약 안 뜨더라도. 12발. 까비. 최대 무게. 어? 야, 근데 이게 진짜 안 뜨는 스탯일까? 너무 도박이었나? 갑자기 후회가 되네. 50바퀴. 50바퀴면 떴지. 좀 후달리긴 해. 무기 피해. 이중 피해, 무기 피해만 떠도 된다. 첫 번째 줄은 물약 안 떠도 되니까. 무기 피해. 아, 까비. 제발요. 제발요.
이 상태로 max. 이 상태로. 야, 이게 원하는 옵션 돌리는 게 쉽지 않아. 까비. 이중피해? Max max max가 떠야 되잖아. 야, 이게 왠지 꼬라박음이 될 것 같냐? 뭔가 결제하고 있는 내 모습이 보인다. 까비. 10바퀴. 형들 좀 후달리는데 이게 맞죠? 6바퀴. 제발. 하, 이것도 그냥 max로 떴으면. 괜히 돌렸나? 괜히 돌렸나? 누가 또 돌리시네 이거. 옵션. 판매된 물품이래. 이게 돈 먹는 기계라니까 형들. 모리온을 너무 많이 샀잖아. 말했지. 갑시다. 있네. 합의. 이중피해. 이중피해 주세요. 이중피해요. 이중피해. 야, 지금 이 세 번째 칸에 한 50 들어간 거야, 형들? 까비. 한 자릿수에 있을 때 max 한번 주던데. 아, 이 상태로 max였으면 끝인데 진짜로. 수준에 넘는 짓이었나? 근데 저도 저거 처음에 저장해놓은 옵션 있잖아요. 요거 띄우는 30 썼거든요? 가야지. 어떻게 내 수준에 사금 주머니 사는 건 오바잖아. 우선 가자. 여기서 띄울 수도 있잖아. 아니, 사금은, 아, 씨까비. 사금은 내 수준에 사면 안 돼. 사금 살 돈으로 장비 맞추는 게 맞지. 제발. 9발 남았거든? 왜 이걸 쓰는 상상을 하고 있지 나? 사금 싸졌다고? 싸져도 150원이네. 8발에 띄운다.
야, 이거 하고 싶어도 골드가 없어서 못하잖아. 타금주머니는 내 수준의 오버 아니냐? 내 피 같은 다이아. 마음이 아프다. 차라리 골동품으로 스펙업이나 할걸. 장비나 살걸. 네가 막트다. 번영의 땅에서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박혀 있을게요. 나 찾지 마. <laughs> 나 골드 좀 캐야 되겠어요, 형들. 이 상처를 치유를 받아야 되겠어요. 아, 근데 떴으면 좋겠다. 아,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들었거든. 그 충전석이 많아. 19바퀴? 야, 이게 좀 신중히 돌려야 되는 거 아닐까, 지훈아? 아, 치명타가 아니라, 어? 이중 피해를 달라고. 치명타는 나한테 필요가 없단 말이야. 왜? 나는 평타 기반이잖아. 치명타 피해가 낮아요. 이중 피해, 무기 피해, 제발 한 번만 주라. 이 정도 돌렸으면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다이아는 있는데 골드가 없다고. 형님? 10발 남았는데요? 무섭다. 9발? 8발? 7? 6? 아, 너무 급해. 5발. 골드? 4발. 슈? 슈? 조금만. 둘, 셋, 넷, 다섯 개. 아, 야, 이거 진짜 병 타고 있는 것 같거든요, 형들? 다시 22발. 20발. 별로 안 좋아. 형들, 조진 것 같아요. 10발. 아, 이제 와서 이걸 쓰기에는 너무 아깝지 않아? 아, 이중 피해 무기 한 번만 주시면 안 돼요?
이중 피해. 내가 너무 큰 걸 바랬나? 음식 살 돈도 없냐? 그지야? 진짜 사금 주머니를 사는 게 너무 아깝다. 내가 스킬 배우려고 사는 건 모르겠는데 뽑기에서 그렇게 피보고도 이 짓을 또 하고 있네. 이게 뭐 깔짝깔짝밖에 안 되네. 골드가 너무 없어, 형들. 이중 피해, 무기 피해, 이중 피해, 무기 피해, 이중 무기, 이중 무기, 이중 무기, 이중 무기. 벌써 10발밖에 안 남았는데? 돈이 어디 갔죠? 롯데다. 이거 max로 떴으면 썼을 건데. 아, 15바퀴밖에 안 돼? 26바퀴. 근데 뜰 것 같아요, 이번에. 긍정적인 마인드로 요번에 뜰 것 같거든요, 형들. 진짜로 뜰 것 같아요. 뛰어볼게요. 뜬다. 이야기했죠? 아! 뜰 거야. 난 믿어. 뜬다. 이중피해, 무기피해. 슛! 이중피해, 무기피해. 대충 이중피해 만땅에 무기피해 10 이상이면 그냥 쓸 거야. 10발 남았고요. 야, 이것도 max 썼으면은 썼어야 됐을 수도. 9발. 까비. 까비. 아직 3발이나 남았어요. 슛! 찐막. 이거 만약에 요번에 안 뜨면 그냥 능력치 불러오기 해서 쓸게요. 제가 이거 사줄게. 저거의 주인은 나였네. 영끌이에요. 갑니다. 형님, 싸기 한 번만요. 싸진 않은 것 같아, 이젠. 여기 지금 6, 70 들어간 것 같거든요? 선생님? 이중피해에 무기피해. 무기피해가 크네.
까비. 근데 요번에 안 뜨면 진짜 타협 보고 저 능력치 꺼내와야 되겠다. 내 수준에 여기에 투자하는 게 아닌 것 같아. 나중에 더 싸지면 그때 max 띄워볼게요. 원하는 옵션으로. 14발, 13, 까비, 8발. 이 상태로 max가 떴어야지. 아, 여기 딱 두 줄만 떠도 진짜로 타협 보고 멈출 건데 한 번을 안 주네. 치명타 한 번 주고. 헉, 벌써? 능력치를 꺼내실 것인가 띄울 것인가. 아, 까비. 그냥 이중피 한 번 주지 진짜. 멈추지 않을게요. 다 쓸 때까지. 하나 줄만한데. 리모컨 on? 세 발, 두 발, 한 발. 우선 만땅은 아닌 것 같거든? 보라색이 없잖아? 아, 근데 여기서 타협 보는 게 맞나? 너무 아쉬운데? 아, 근데 형들 맞아. 지금 여기서 하는 게 아니야. 내 수준에 이거 할 때가 아니에요. 다른 투자 가치가 효율이 더 좋은 곳이 더 많잖아. 이미 물렸다고요? 아씨, 약간 줄까? 이러는 것 같은데? 줄까? 아, 근데 돈지랄이야 이거. 10만원이면 형들 진짜로 10만원이면 이중피의 컬렉이 더 많을걸? 300 다이아에 저기서 올리는 것만큼 올렸겠다. 다음에 보자. 내가 졌다. 내가 졌어요.